이번에 살펴볼 카드는 다니 다오리츠 녹덱입니다. 카드는 지인에게 선물 받게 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상태는 미개봉이 아닌 개봉한 상태이고 바로 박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 앞면입니다. 편안하며 밝은 민트색으로 고급진 종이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일반적인 녹덱과 다르게 로고가 튀어나온 걸 확인할 수 있고 다니 다오리츠의 시그니처가 금색으로 새겨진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시그니처와 함께 얇은 금색 선도 있네요. 뒷면입니다. 뒷면에는 특별한 디자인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저 앞면에 있던 금색 선이 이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깔끔해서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옆면도 역시 이어지는 금색 선밖에 없습니다. 박스 밑면엔 녹덱 시리즈 라인의 두 번째 카드를 나타내는 로마 숫자 이가 금색으로 인쇄되어 있습니다. 박스의 아래는 카드의 시리즈와 인쇄된 회사의 소개를 볼 수 있습니다. 박스를 열었을 땐 이 카드를 제작한 다니 다오리츠의 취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럼 카드를 꺼내보겠습니다. 먼저 조커입니다. 조커는 일반 녹덱과 동일한 단순한 별 모양입니다. 녹덱의 심플함을 강렬하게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스입니다. 에이스는 스페이드를 제외한 나머지는 바이시클과 동일합니다. 스페이드 에이스도 조커 못지않게 단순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카드들은 인덱스와 색감 모두 바이시클과 전부 동일하고요. 옆면은 거칠지 않고 부드럽고 매끄러운 느낌입니다. 그럼 백 디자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뒷면의 디자인은 박스의 색깔과 같이 밝은 민트색에 일반 녹덱과 유사하게 하나의 색으로 채워진 디자인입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얇은 검정색 선이 존재하는데요. 이로써 이렇게 스프레드나 패닝을 할 때 조금 더 깔끔하고 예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또한 흥미로운 점이 있다면 앞서 말씀드린 검정색 선과 전체적인 디자인을 이용한 풀 마킹 시스템이 있다는 점입니다. 재질은 녹덱만의 미끄럽고 부드러운 재질입니다. 또한 녹덱의 상징인 딱딱함도 분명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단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녹덱의 재질은 처음엔 좋은데 오래가지 못하고 쉽게 떡져버린다는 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녹덱의 딱딱함과 묵직함 때문에 마술보다는 cardistry를 하는데 조금 더 적합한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복잡하고 화려한 디자인도 좋지만 단순한 디자인은 카드도 쓰고 싶을 때가 있기 마련이죠. 녹덱의 상징인 카드 박스의 개봉 방식이랑 카드의 튼튼한 내구성 때문에 정말 멋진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단 가격이 이만 오천 원으로 조금 부담스러운 면과 국내에서 판매하는 곳을 찾기가 어렵다는 점이 아쉽고, 또한 모르면 절대 알 수 없는 풀 마킹이 있는 대단한 카드이지만 마킹 시스템을 읽는 게 처음에는 너무 어렵고 오래 걸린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다니 다오리츠 녹덱이었습니다.